자, 이것은 심시티 클래식입니다. 심시티 다 아시죠? 그 심시티 원조죠. 완전 첫 번째. 자, Start New City를 한번 해볼게요. 이거 뭐 다 깨져서 나와갖고 뭔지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뭐 오케이 해서 하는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여기쯤 도시를 여기쯤 정해서, 네, 여기다가 일단 여기를 좀 밀어버려야죠. 그리고 이제 도로를 먼저 건설하고, 이거 화면이 엄청 빨리 움직이네요. 그 다음에 집, 우리는 이거 왜 이렇게 빨리 움직여 이거. 일단 <laughs> 뭐가 뭔지 모르겠는데 일단 이 전체 화면이 없나요? 네, 집을 여기다가 하나 집을 지었는데 공장지대도 하나 지어야 되고, 발전소를 여기다 하나 발전소를 짓고 전기를 연결을 해줘야죠. 아니 뭐야, 뭔지 모르지만 한글이 깨져서 나오기 때문에 공장 저쪽에 상가 뭐라 그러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아니 다시. 어우, 지진이 왔어요. 오, 지진이 와갖고 다 죽을 뻔했네. 뭐야 도대체. 발전소인가? 그 다음 집을 하나, 발전소를 하나 여기 더 지어줄 거예요. 이게 발전소죠. 발전소 하나 더 지어주면은 이게 따로 연결해 줘야 되나 봐요. 뭐야 도대체. 연결해줘도 이게 안 되는 거네. 에라, 좋다. 하나 더 줘보자. 원자력 발전소에 줬습니다. 그래서 전기가 부족해. 뭐야 도대체. 뭐를 안 줬기 때문에 그러나 이게 지금 뭔가 하여튼 뭔지 모르지만 막 지어보겠습니다. 이 전기가 이상하게 연결을 시켜도, 아, 그렇게 연결시키니까 다 연결이 됐군요. 이제 좀 들어올 것 같아요. 사람들이 더 살 수 있도록 이쪽으로다가 이렇게 더 만들고, 다음 뭐야, 오케이. 그 다음 여기다가 상업지구 하나 더 만들고, 공원. 돈이 없다는 얘기야, 뭐야. 상업지구 옆으로 주택까지는 이렇게 공원을 딱 지어놨어요. 그리고 가만히 있어보자. 생선 공장이 더 있어야 되겠죠? 공장 짓고 도로. 발전소까지 가는 길이 필요한가 모르겠네. 이렇게 놓고 길은 이 정도 만들. 이 뒤쪽에까지는 길을 일단 파이어.
바위 하나 짓고, 여기다가 항구시설 하나, 이건 뭐야? 스타디움 하나 졌지. 폴리스는 이쪽 폴리스랑 같이 짓고, 이거 한글로 안 뜨니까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 다 지었고, 어디 보자. 상업지구에 아무도 안 들어오네. 왜? 길이 없는 건가 이게? 커머셜에 누가 들어와야 되는데. 상업지구가 지금 잘 안 되고 있습니다. 일로 집을 지어놓고 여기다가 상업지구를 하나 만들어야지. 건물을 여기다가 지어야지. 전기, 전기, 전기 들어왔고, 그 다음에 주택하고 같이 지어야 되겠네요. 응? 여기다가 주택 하나 더 짓고, 상업지구, 그래서 공장을 하나 더 짓겠습니다. 아, 이것 좀 안 떴으면 좋겠는데, 뭐 설정할 수가 없으니까 그냥 해야죠. 뭐. Industrial, commercial. 아, 이게 지금 이쪽으로는 전기 연결이 안 됐군요. 전기 연결해주고, 그 다음에 상업지구 하나 더.
야, 이렇게 하니까 좀, 이것 좀 안 떼게 했으면 좋겠는데. 자, 이 정도. 그 다음에 안 지어진 게 공원을 좀 더 지어줘야 되나? 이쪽으로 공원을 좀 지어줘야지. 공원 뒤에 지어주고, 이 주택, 이쪽 주택가, 아휴, 씨. 여기는 다 망했지? 여긴 다 망했어. 이게 C가 다 망하고 있어요. 커머셜이 이렇게 안 지어집니까? 전기를 양쪽에서 끌어 쓸게 해놔야지. 아유, 그냥 이렇게 기다려보자. 일단은 어떻게 될 것인가. 여기도 공원 좀 더 만들어줄게요. 이 옆으로는 공원을 만들어주고, 스타디움에서 뭐가 열리나? 공장을 더 만들어야 되나 본데? 공장을 하나 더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공장을 만들어야지 돈이 들어올 것 같아요. 다리는 여기까지, 길은 여기까지 놔주고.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여기까지 하는데 끝내야 되는데 끝낼 수가 없어요. RTX, ESC, 뭐야 도대체. ES. 한글 설치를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여기 세팅 들어가면은 아까 그건데 끝내고, 이렇게 해서 오늘 어쨌든 오래된 심시티 한번 해봤습니다.